<laughs>
와.
다시 돌아왔어요, 여러분. 제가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<laughs> 너무 너무 긴장한 나머지 제가 첫 주 소감을 말을 안 했더라고요. <laughs> 여러분들이랑 만난 소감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떠났었어야 되는데 <laughs> 긴장한 나머지 제가 너무 빨리 돌아가 버렸습니다. <laughs> 죄송해요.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가지고. <laughs> 네, 첫 주 소감. <laughs> 제가 사실 떨리는 게 겉으로 티가 그렇게 많이 나는 사람은 아니에요. 근데 <laughs> 티 안 났나? 났어요? <laughs> 났군요. 네, 사실 긴장해가지고 첫 주 소감도 까먹고 이렇게 후다닥 도망쳐버리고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근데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처음 첫 팬싸인데 이렇게 팬분들이랑 소통하는 것도 너무 즐거웠고 이렇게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더 힘이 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한결같은 마음으로 열심히 하는 수린이 되고 싶습니다. <laughs> 될 거예요. 아마. 아마가 아니라 될 겁니다. 장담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첫 주 음방 후기도 한번 남겨볼게요. 첫 주 음방은 제가 처음 음방을 나가가지고 되게 신기한 것도 막 많고 뭔가 떨리기도 했는데 그래도 음방에 나가서 많은 분들이 저를 응원해주시고 또 이렇게 눈도 마주, 마주치면서 힘도 얻어가고 정말 뜻깊은 한 주가 됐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데뷔를 하고 이렇게 음방하고 팬들 만-, 팬분들 만나는 것도 그동안 노력을 했던 게 정말 보상받는 기분이 들어가지고 너무너무 뿌듯하고 너무 감동이었어요, 저는. <laughs> 앞으로 오래오래 활동하면서 이렇게 팬분들 만나면서 힘을 얻고 또 저도 여러분들한테 힘을 나눠드리, 나눠주고 싶어요, 정말. 아, 아무튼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발전하는 수린이 될게요. 오래오래 봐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제 진짜 이 소감, 아. <laughs> 소감도 다 말했으니까. <laughs> 네, 인사라고 마무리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
네!
<laughs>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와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
수린 화이팅!
이제 화이팅! 이제 진짜 갈게요, 여러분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
수린.